이른 아침이었습니다. 평소처럼 눈을 뜨고 옆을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없었습니다.
김철호 62세. 그는 30년을 함께한 아내 순이의 빈자리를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여보, 대답이 없었습니다. 이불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아내가 쓰던 베개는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철호는 침대에서 일어났습니다. 발이 땅에 닿는 순간 이상한 불안감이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여보, 어디 있어? 거실로 나갔습니다. 텅 비어 있었습니다. 부엌으로 갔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차가운 미역국 한 그릇, 그리고 따뜻하게 데워진 밥 한 공기가 놓여 있었습니다. 언제 이걸 해놨지?
철호는 국을 한 숟가락 떠봤습니다. 차갑고 짜고 평소 순이가 끓여주던 맛이 아니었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여보.
다시 아내를 불렀지만 집은 그저 조용했습니다. 휴대폰을 찾았습니다. 침실 서랍장 위에 아내의 오래된 폴더폰이 놓여 있었습니다.
전화도 안 가지고 갔네.
철호는 그제야 공포를 느꼈습니다. 30년을 함께 산 아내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철호는 거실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도대체 왜?
그는 천천히 기억을 더듬었습니다. 어제 저녁 특별한 일은 없었습니다. 평소처럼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평소처럼 TV를 봤습니다. 평소처럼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평소와 달랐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여보, 내일 어디 가?
철호가 물었을 때 순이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응. 잠깐 볼 일이 있어.
무슨 일인데?
그냥 친구 만나.
그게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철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순이는 거짓말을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30년을 함께 살았으니 알 수 있었습니다. 어제 저녁 순이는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왜 거짓말을?
철호는 일어나 아내의 옷장을 열었습니다. 옷들은 그대로 있었습니다. 가방도 신발도 그대로였습니다. 그저 한 벌의 옷과 낡은 운동화만 사라졌습니다.
멀리 간 게 아니구나.
철호는 다시 거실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자주 앉던 소파 쿠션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 밑에 아내의 작은 수첩이 있었습니다. 철호는 그 수첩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아내가 숨겨둔 것이었습니다. 손을 뻗었습니다. 하지만 선뜻 펼쳐지지 않았습니다.
이거 봐도 되나?
30년을 함께 살았지만 부부에게도 비밀은 있는 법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아내가 사라졌습니다. 철호는 수첩을 펼쳤습니다. 첫 페이지에 적힌 글귀, 해야 할 일들, 그 아래 목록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대출 상담 10월 14일, 병원 검진 10월 15일, 묘지 10월 16일, 그 사람 집 10월 17일, 오늘은 10월 16일이었습니다. 철호는 목록을 다시 읽었습니다.
대출, 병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리고 그제야 떠올랐습니다. 최근 몇 달 순이의 모습들이, 밤에 혼자 울고 있던 모습, 괜찮아, 그냥 피곤해서라고 말하던 모습, 혼자 약을 먹고 있던 뒷모습. 철호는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아니, 외면했습니다. 자신도 힘들었으니까요. 작년 30년 다니던 회사에서 명예퇴직을 했습니다. 퇴직금으로 작은 사업을 시작했지만 6개월 만에 망했습니다. 빚만 5천만 원이 남았습니다. 그 후로 철호는 집에만 있었습니다. 할 일도 갈 곳도 없었습니다. 순이는 아무 말 없이 파트타임 일을 시작했습니다. 마트 계산대, 식당 설거지, 아파트 청소. 철호는 고마웠지만 말하지 못했습니다. 미안했지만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집에서 TV만 봤습니다.
내가 뭘 한 거지?
철호는 수첩을 쥔 손이 떨렸습니다. 철호는 서랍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아내 이름으로 된 대출 서류. 금액 5천만 원. 날짜 10월 14일. 용도 생활자금.
이게 뭐야?
철호는 서류를 떨리는 손으로 들었습니다. 5천만 원. 정확히 자신의 빚과 같은 금액이었습니다.
설마.
전화를 집어들었습니다. 은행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김순희 명의 대출건. 네, 남편입니다.
은행 직원의 설명을 들었습니다.
대출은 집을 담보로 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은 이미 10월 14일에 전액 인출되었습니다.
어디에 쓰셨는지?
본인이 직접 현금으로 찾아가셨습니다.
전화를 끊었습니다. 철호는 자신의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10월 14일 5천만 원이 입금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빚을 갚는데 전액 사용되었습니다.
순이가 내 빚을.
철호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아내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남편 몰래 남편의 빚을 갚았습니다.
왜 말을 안 했어?
목이 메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수첩을 봤습니다. 병원 검진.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철호는 다시 전화를 들었습니다. 순이가 자주 가던 병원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김순희 환자 진료 기록 좀. 네, 남편입니다.
간호사가 확인했습니다.
10월 15일에 정밀 검진 받으셨네요. 암검진이었습니다.
뭐라고요?
위암 3기 판정 받으셨습니다. 가족분께 설명드리려 했는데 전화기가 손에서 떨어졌습니다.
위암 3기. 철호는 멍하니 허공을 바라봤습니다.
아내가 암이라고?
모든 것이 이해되었습니다. 왜 순이가 요즘 밥을 잘 먹지 못했는지, 왜 밤에 혼자 울었는지, 왜 대출까지 받아가며 남편의 빚을 갚았는지. 남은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철호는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30년을 함께한 아내. 그 아내가 혼자 모든 것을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아니, 모른 척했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철호는 얼굴을 감싸쥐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수첩을 봤습니다. 묘지 10월 16일. 오늘입니다.
수아.
철호는 딸의 이름을 중얼거렸습니다. 김수아. 15년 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딸. 당시 겨우 10살이었습니다. 그 후로 철호는 딸의 묘지에 가지 않았습니다. 너무 아팠으니까요. 차마 마주할 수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순이는 달랐습니다. 한 달에 한 번 꼭 묘지에 갔습니다. 혼자서. 철호는 한 번도 함께 가지 않았습니다.
그곳에 있구나.
철호는 일어났습니다. 코트를 입고 신발을 신었습니다. 30년 만에, 아니 15년 만에 철호는 달려가야 했습니다. 아내에게로. 철호는 택시에서 내렸습니다. 언덕 위 작은 묘지. 숨이 차올랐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15년 만에 오는 이곳. 철호는 천천히 언덕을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멀리서 봤습니다. 작은 무덤 앞에 앉아있는 한 여인. 순이었습니다. 철호는 걸음을 멈췄습니다. 순이는 딸의 무덤 앞에서 꽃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국화 한 다발. 그리고 딸이 좋아하던 딸기 우유. 순이는 무덤을 쓰다듬으며 말하고 있었습니다.
수아야, 엄마 왔어.
철호는 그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떨리고 약하고 슬픈 목소리.
엄마, 곧 갈 것 같아.
철호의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아빠는 아직 모르셔. 엄마가 아픈 거.
순이는 무덤에 이마를 대고 울었습니다.
말하면 아빠가 무너질까 봐. 아빠도 힘드시잖아.
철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여보.
순이가 깜짝 놀라 돌아봤습니다.
당신
순이의 눈이 커졌습니다. 철호는 달려갔습니다. 순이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당신 아픈 거 맞아요?
순이는 잠시 말없이 철호를 바라봤습니다.
어떻게 알았어요?
병원 기록 봤어요. 위암 3기라고.
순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6개월이래요.
철호는 순이를 꽉 껴안았습니다.
왜 말 안 했어요?
말하면 당신이 힘들어할까 봐요.
나는 괜찮아요. 당신이 아픈데 내가 어떻겠어요?
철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당신은 혼자 너무 많은 걸 짊어졌어요.
순이는 철호의 등을 토닥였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다 끝났어요.
대출까지 받았더군요. 내 빚 갚으려고.
순이가 미소 지었습니다.
당신 빚이 아니라 우리 빚이잖아요. 집을 담보로 잡혔어요. 만약 못 갚으면 갚을 수 있어요. 내가 일하면.
당신 지금 아픈데 무슨 일을.
철호가 소리쳤습니다. 순이는 철호의 손을 잡았습니다.
당신 자존심 지켜주고 싶었어요. 마지막까지.
철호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자존심이 뭐가 중요해요. 당신이 아픈데.
당신한테는 중요하잖아요.
순이는 철호의 뺨을 쓰다듬었습니다.
평생 가장으로 살아왔는데 은퇴하고 사업 망하고 얼마나 힘들었어요.
철호는 울었습니다.
미안해요. 당신한테 기대기만 하고.
당신도 나한테 기댔으면 좋겠어요.
순이가 말했습니다.
30년을 함께 살았는데 왜 우린 서로 기대는 법을 몰랐을까요?
철호는 순이를 꽉 껴안았습니다. 두 사람은 딸의 무덤 앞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낙엽이 떨어졌습니다. 철호와 순이는 무덤 앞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수아한테도 얘기했어요.
순이가 말했습니다.
엄마 곧 간다고.
철호는 순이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미안해요. 수아 얘기만 나오면 난 도망쳤죠.
알아요. 당신도 아팠으니까.
순이는 철호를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할 일이 하나 더 있어요.
뭔데요?
당신이 혼자서도 잘 살 수 있게 연습시키는 거예요.
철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연습 따윈 필요 없어요.
필요해요. 내가 없으면 당신 밥도 제대로 못 챙겨 먹잖아요.
그건
아침에 미역국이랑 밥 해놨어요. 먹어봤어요?
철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짜고 맛없었죠? 앞으로 제가 당신한테 요리 가르쳐 드릴 거예요. 빨래도 하는 법 가르쳐 드리고 청소도 하는 법 가르쳐 드릴 거예요.
순이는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수아 묘지 찾아오는 법도 가르쳐 드릴게요.
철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싫어요. 그런 거 배우기 싫어요.
배워야 해요.
당신 없으면 난 못 살아요.
철호가 울먹였습니다. 순이는 철호의 뺨을 쓰다듬었습니다.
살 수 있어요. 살아야 해요.
싫어요.
우리 수아처럼 먼저 가는 거예요. 조금만 앞서가는 거예요.
순이는 철호를 꽉 껴안았습니다.
나중에 꼭 만나요. 우리 수아랑 셋이서.
철호는 순이를 더 세게 껴안았습니다.
남은 시간 당신 이름 불러줄게요.
뭐라고요?
30년 동안 여보라고만 불렀잖아요. 이제 이름 불러줄게요.
철호는 순이를 바라봤습니다. 눈을 마주쳤습니다.
순이야.
순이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사랑해.
순이는 울면서 웃었습니다.
나도 사랑해요.
두 사람은 딸의 무덤 앞에서 꽉 껴안았습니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마치 딸이 축복해주는 것처럼 30년을 함께 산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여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름은 잘 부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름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존재를, 그 사람의 가치를, 그 사람의 소중함을 담은 힘이. 오늘 당신 곁에 소중한 사람 이름을 불러주세요. 여보가 아닌, 엄마 아빠가 아닌 그 사람의 진짜 이름을. 그리고 말해주세요. 사랑한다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